세 번째. 예약 안 하셨어요? 일단 자리 여기 앉아주세요. 이쪽에 주세요. 접수하셨었죠? 안 하셨나? 네, 그것도 드리는 거예요. 제가 몰래 봤어요. 얘기하지 마세요. 네. 연세우리병원의 병원장님이신 염동섭 원장님을 모시겠습니다.
아, 네. 네. 아유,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삼전역 바로 앞에 있는 연세우리병원에서 저는 일을 하고 있는 대표원장 염준섭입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깨에 대해서 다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오십견이 왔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는 관절 주머니가 이제 두꺼워지는 병이고, 사실은 병입니다. 이게 50대에 아픈 어깨 통증을 가리키는 게 아니고요. 석회성 건염이라고 석회가 있다 이런 얘기 분명히 들어보신 적 있을 겁니다. 이 중에서 어깨가 아파서 병원에 가시면은 뭐 석회가 있어서 석회를 깨야 된다, 또는 주사를 맞아야 된다 이런 얘기 분명히 들어보셨을 거고, 핌스 치료로 풀어주고 프롤로 콜라겐 치료, 이런 네 가지가 어깨 비수술의 주입니다. 사실 어쨌든 수술하면 재파열률이 있습니다. 재파열률. 회전근개 수술은 나이가 아무리 젊어도 5에서 10% 정도의 재파열률이 있고요. 전체 연령을 다 아울러서 봤을 때 지금 적혀 있듯이 한 15에서 한 21% 정도 재파열률이 있습니다. 만약에 어깨가 이제 아프시다 그러면 가장 기본적으로 해야 될 게 첫 번째가 스트레칭입니다. 스트레칭. 아프신 쪽이 이제 이쪽이시면은 이쪽 팔을 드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안 아프신 팔이면 오른팔 하시고요. 팔을 이렇게 잡아보세요. 팔 잡으시고요. 네, 그쵸. 예, 쭉 미셔야 돼요. 이렇게. 이때 좀 더 밀어야 됩니다. 이렇게. 팔 이렇게 잡아보세요. 잡고 쭉 밀어보세요. 쭉 쭉 버텨주시고 팔을 이렇게 붙여보시죠. 이렇게 붙여보시고 90도인 게 포인트입니다. 90도. 이 상태에서 팔을 이렇게, 여기 조금 어렵죠? 네, 말이 하는 힘이 없죠. 네.
여기가 찌릿찌릿찌릿 전기가 오는.
힘도 지금 괜찮으시죠? 근데 이제 내려보세요. 목을 살짝 잡아볼게요. 혹시 이렇게 할 때, 네.
좀 뻐근해요.
강의 좋았죠? 네. 연세우리병원 염준섭 병원장님입니다. 박수 한번 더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넘어지시니까.
병원에서도 교정이 되죠?
아, 그럼요. 네, 할 수 있죠.
네.
네, 오시면 돼요.
아유, 오늘 잘 오셨네.
네. <laughs> 네.
안 그래도 제가 걸을 때 보면 여기가 내려가 있다 그래요.
네.